이렇게 인솔이 따로 들어있구나. 오, 이것도 이쁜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독특하고 멋진 스니커즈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나와봤습니다. 세븐에잇언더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일단 제품을 제공을 해주셨어요. 저랑 과거에 같이 일을 하던 지인인데 회사 제품이 좀 괜찮은 게 있다. 사진을 딱 보여줬어요, 저한테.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독특하고 너무 이뻐서 이거 나 리뷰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선뜻 음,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 컬러 다 갖고 나와봤습니다. 다만 시중에서 이 제품을 팔진 않습니다. 이게 좀 안타깝죠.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벤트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 거예요. 구글 폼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컬러 응모를 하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컬러당 한 족씩 당첨을 할 거예요. 많은 응모 바라겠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븐에잇언더라는 브랜드, 디자이너 아트를 스니커에 좀 녹이는 감각을 가진 브랜드고 여러 각계각층에 있는 디자이너들과 지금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국내 브랜드예요. 앞으로 또 어떤 멋진 제품이 나올지 또 기대가 됩니다. 컬러는 이렇게 네 가지예요. 노란빛, 네이비, 그다음에 베이지, 그다음에 이건 주황색 가까운 톤인데 약간 톤 다운된 섞인 컬러라서 되게 이쁩니다. 제품은 기본적으로 캔버스화예요. 야, 이게 지금 보면서 이제 놀라는 게 일반적인 퀄리티의 캔버스가 아닙니다. 어퍼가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어, 기존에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캔버스 소재의 스니커즈보다도 좋다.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운동화를 신다 보면은 이 앞쪽을 자주 이렇게 부딪히게 되잖아요. 고무 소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 내구성도 괜찮을 것 같고 중창이 좀 튀어나와서 이쪽이 좀 보호가 되겠죠. 어퍼 쪽이 좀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든 것 같아요. 끈은 신축성은 없고 약간 이렇게 가공된 음, 끈이에요. 이 제품의 이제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는 바로 중창. 진짜 이거 처음 보고 깜짝 <laughs> 놀랐습니다. 사람 다리하고 발 모양이잖아요. 이걸 디자인하고 만든 분의 어떤 아이디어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부분에 엄청 많이 공을 들였다고 하더라고요. 사출해내는 그런 과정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outsole은, 음, outsole은 좀 평범하죠. 고무 소재인데 패턴을 조금 조금 다르게 해놨어요. 인솔이 분리가 되는데 꽤나 두껍습니다. 인솔 자체로도 착화감에 영향을 줄 만한 것 같고, 제품에 깔창이 다 보너스로 들어가 있어요. 엑스트라 깔창을 껴서 신으면은 좀 커버가 되겠죠. 아, 그리고 하나, 무게감은 약간 있습니다. 무게는 어, 꽤 되는 것 같아요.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편한지, cushioning이 어떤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븐에잇언더 스니커즈 신었습니다. 다양한 느낌 보려고 양쪽 다른 색깔로 신었고요. 제가 지금 이백칠십을 신고 있는데 지금까지 신었던 이백칠십 사이즈 운동화 중 가장 커요. <laughs> 진짜 완전 깎은을 해야 적당한 사이즈 느낌이고, 일반적인 느낌으로 했을 때는 발이 놉니다. 굽 높이가 확실히 높아요. cushioning은 음, 괜찮은 편이에요. 뭐 아주 뭐 푹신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괜찮고, 그리고 착화감도 캔버스화 치고는 좋은 편입니다. 딱히 단점은 안 느껴집니다. 중창 midsole의 이 포인트 대박이죠. 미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들 응모 꼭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완전 마음에 드는데? 자, 이렇게 세븐에잇언더의 스니커즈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벤트를 통해서 당첨되시는 네 분, 음, 미리 좀 축하드리겠고,
시중에 발매될 예정은 전혀 없는 건가요?
네, 이 제품은 이제 어, 단종됐고요. 새로운 제품은 지금 만들고 있다고 하네요. 새 제품이 발매되면 그때 한번 또 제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멋진 새롭게 발매될 세븐에잇언더의 스니커즈 기대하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